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칠월 십칠일이고요. 정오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장군들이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드론 사령관이 유서를 썼다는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에 장군들 굉장히 충격을 받았다는데요. 우리가 간첩이라고? 우리가 이적 행위를 했다고? 드론을 보낸 게 어떻게 이적 행위냐? 그것은 작전이다! 라는 겁니다. 진짜 간첩을 때려잡아야 된다. 김정은은 때려잡아야 된다. 어떻게 김정은에 대해서 정찰하고 김정은에 대해서 작전을 수행하는 것이 어떻게 이적행위냐? 밝혀봐라. 이런 지금 황당한 특검의 주장에 대해서 장군들이 봉기 거의 막 들고 나 들고 일어날 그런 상황이 돼버렸다라는 얘기가 돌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내란 특검이 평양 무인기 김용대 드론사령관을 소환했습니다. 조사 자체가 참담하다라는 건데요. 비상계엄의 명분을 만들기 위해 드론을 보냈다. 브이지시라는 게 윤석열 대통령 지시죠. 녹취록, 추락 가능성 인지 의혹도 있다. 막 다 덮어 씌우는 겁니다. 자, 그러나 드론 김용대 사령관은 혐의를 전면 부인하고 나섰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과 김용현 장관과 삼 인 회동했다라는 의혹도 사실이 아니다 라고 확실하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든 김용현 장관이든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돌아서고 특검이 원하는 대로 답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김용대 사령관 투스타죠. 예, 지금 진실을 밝히고 있는 겁니다. 자, 법조계에 따르면 특검팀은 김용대 사령관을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 조사 중이라는데요. 특검팀은 비상계엄 선포의 명분을 만들 목적으로 작년 시월에 드론사의 평양 무인기 투입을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지시했는지 또 군이 이를 은폐하기 위해 조직적으로 개입한 사실이 있는지를 조사 중이라는 겁니다. 작년 시월 내지 십일월 윤석열 대통령이 국방부와 합동참모본부를 건너뛰고 직접 드론사에 평양 무인기 투입 지시를 했다는 현역 장교의 녹취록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근데 이게 윤석열 대통령의 녹취가 아니죠. 현역 장교가 그렇게 얘기했다라는 겁니다. 해당 녹취록에는 김용대 드론 작전관이 브이지시라고 했다. 대통령을 의미하죠. 국방부와 합참 모르게 해야 한다고 했다. 삐라 살포도 해야 되고 불안감 조성을 위해 일부러 드론을 노출할 필요가 있었다. 라는 내용도 포함됐다라는 겁니다.
이후 드론사가 무인기 작전에 관여한 정보작전처장 등 스물다섯 명을 국방부 장관과 합참 의장, 합참 작전본부장 명의의 표창 대상으로 추천했다라는 의혹도 제기됐다라는 거죠. 특검팀은 드론사가 추락 가능성을 알면서도 고의로 그 삐라통, 예, 대북 전단통을 달아 개조한 무인기를 띄워 북한의 도발을 유도하려 했는지도 살펴보고 있다라는데요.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얘기인 거죠. 그죠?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그 전단통을 장착한 후에 국방과학연구소가 뭐 분석하기로는 항력 증가 및 무게중심 변화에 따른 비행성능 영향성 검토가 필요하다. 거기까지예요. 검토를 해야 된다. 그런데 특정 부품을 빼고 전단 살포를 위한 전단통을 부-, 부착해서 무인기의 설계를 변경해 기체가 불안정해졌을 가능성이 있다. 완전히 이 정도 되면 추리소설의 영역으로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박선원이 주장한 얘기죠. 무인기 작전 이후 방첩사를 중심으로 조직적인 은폐 시도가 있었다. 무인기 관련 보고서를 왜곡해 언론과 국회, 군 수뇌부에 제공했고 민군 합동조사도 여인형의 지시로 무산됐다. 뭐 이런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김용대 사령관이 대통령 집무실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김용현 국방부 장관과 회동했다. 도대체 무슨 얘기를 했느냐라고 추궁을 하겠다라는 것이 특검인데요. 김용대 사령관 측은 평양 무인기 투입 작전은 합동참모본부 지휘에 따라 적법하게 이뤄졌고 계엄과는 무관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김 사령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삼십사 년째 군 생활을 하면서 국민과 국가를 위한 군인임을 잊은 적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군사작전에 관해 특검 조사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참담합니다. 라고 얘기했고요. 윤석열 대통령과 만난 사실이 있느냐는 질문에는 전혀 사실이 아니고 근거 자료도 있다. 알리바이가 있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자신은 김용현 전 장관, 이승호 합참 작전본부장 등 상부와 작전을 논의했고 자신의 지휘로 실제 작전이 실시된 것이다 라고도 얘기했습니다. 김 사령관의 변호인, 이번 사건은 역사적으로 기록돼야 할 사안인 만큼 영상 녹화 조사가 꼭 필요하다면서 임의로 작성되는 조서에 대해서는 형사소송법과 대검찰청, 경찰청 인권규칙에 비춰 적절한 수사기법이 아닌 부당한 수사라고 말씀드릴 것이다 라고 덧붙였는데요.
이 기사 자체를, 그죠? 단독이라고 동아일보가 내버린 겁니다. 경호처장 김용현 작년 유월 드론, 드론사령관과 작전 논의 최소 여섯 차례 십여 대 북에 보냈다. 북에 드론을 보냈어요. 그러면은 칭찬해줘야 될 일 아니겠습니까? 전단을 뿌렸어요. 칭찬해줘야 될 일 아니겠습니까? 대북 풍선은요, 바람 방향에 따라 오히려 반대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무인기를 이용하게 되면은 확실하게 북한에서, 북한에다가 대북 전단을 살포할 수 있는 기술적 여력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 참 말이 안 됩니다. 자, 김용대 사령관 유서를 썼다고 합니다. 경기도 포천시 드론사를 압수수색했는데 그 컴퓨터에 일주일 전쯤 작성한 유서가 저장돼 있다는 사실이 알려져 있었습니다. 유서에는 평생 국민과 국가를 위해 살아왔다. 군인으로서 부끄러운 행동을 한 적이 없다라는 취지의 글이 담겼는데요. 현재 김용대 사령관의 신변에는 이상이 없고 오늘 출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보십니까? 지키기 위해 드론이 정찰 활동을 하는 것이 이적행위입니까? 드론이 대북 전단을 살포하는 것이 이적행위입니까? 북한의 전단이라는 게 뭐예요? 북한의 실상을 파악하게 하고 국민들이, 그 북한의 주민들이 알 수 있도록, 진실을 알 수 있도록 하는 게 대북 전단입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는요, 통일을 빼버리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헌법에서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빼려고 한다 해서 난리가 났었는데 이제는 통일부에서 통일을 빼버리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격노했다라는 게 문제라고 얘기합니다. 대통령은 격노할 수 없습니까? 정당한 지적 할 수 있습니다. 이종섭 장관도 얘기를 하잖아요. 역정 낸 거 맞다. 근데 정당한 지적이다. 사단장까지 처벌하려고 하는데 하급 제대에서 벌어진 일을 사단장까지 처벌을 한다면 누가 사단장을 하겠느냐. 이건 꼭 군뿐이 아니라 모든 지휘체계가 있는 조직에 해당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디까지가 책임 소재가 있느냐. 그리고 정당한 지적을 한 것이고 그 지적에 따라 알아서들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건 윤석열 대통령이 하나하나 챙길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챙겼다 한들 뭐가 문제란 말입니까? 판단의 문제인데.
정말 황당하기 짝이 없는 상황입니다. 당연히 대민지원 이제는 안 나가겠다라는 군인들이 막 나오고 있어요. 나와봤자 칭찬받지 못하고 사고 나면은 욕밖에 더, 먹, 더 먹느냐, 처벌밖에 더 받느냐. 군대라는 게 뭡니까? 군대 대민지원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일반인들이 할 수 없는 위험한 상황에 대한민국 국민들을 지키고 살리고 돕는 일 아니겠습니까? 군대 갔다 오신 분들 다 대민지원 나가가지고 수해 이후에, 예, 산사태 이후에 지, 대민지원 나와서 고생하신 경험들 다들 있으실 겁니다. 참 대한민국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지금 군인들이 부글부글하고 있고, 예, 장성들이 가만히 있지 않겠다. 유서까지 써버린다. 이 상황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재명 정권은 정신 차리지 않으면 큰일이 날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팔일오 광화문 천만 모이셔서 대한민국 바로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